안녕, 할렐루야. 우리 초대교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걸 감사드리며 우리 친구들에게 또 하나님의 귀하신 축복과 사랑이 넘치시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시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사랑으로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려요. 지금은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이 생겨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저희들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부르실 곡목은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음은 우리의 예배를 위해서 이우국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은혜의 때를 주시고 구원의 날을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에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이 땅에 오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주일 예배로 영광을 드립니다. 비록 낮고 천한 구유에서 탄생하시는 아기 예수님이지만 그는 우리의 메시아로 오십니다. 세상을 구원하실 구원자로 오십니다. 그런 아기 예수님을 우리 찬양 안양초대교회 어린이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찬양합니다. 항상 가슴 벅차고 설레는 마음으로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 말씀을 매일 암송하면서 참으로 기쁘고 준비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며 찬양한답니다. 오늘은 비록 영상으로 드려지는 예배지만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죄악과 허물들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탐욕과 거짓, 교만과 욕심을 부끄럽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여호와의 분노로 저희들을 꾸짖지 마시옵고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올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입니다. 성탄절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아픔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정신없이 달려온 한 해였습니다. 기쁨과 평안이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는 저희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소망하며 또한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립니다. 추워지는 날씨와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에 몸이 움츠러들고 제약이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영혼마저 움츠러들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예배를 인도하시는 부장님과 수고하시는 교사님들에게 은혜로 함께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인도자에게 영육을 강건케 하시며 주시는 말씀 위에 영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음을 고백하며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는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마태복음 말씀이에요. 자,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실 말씀은 동방 박사들이 엎드려 경배했어요. 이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전해주고자 하십니다. 자, 오늘 이 전해줄 말씀, 요절 말씀을 우리 또 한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의 요절 말씀은 이 장 십일 절, 아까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는 우리 아기 예수님께 경배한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예요. 자, 지금까지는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것에 대해서 처음에 어떻게 해서 우리 아기 예수님이 어, 마리아라는 사람의 몸에서 태어나게 되셨고, 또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던 그 마리아, 또 그 마리아가 정혼한 그 남편, 결혼을 해서 결혼을 한 그 남편 요셉이 살고 있던 동네가 나사렛이었는데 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가, 이것을 우리가 다 지난주, 지지난주를 통해서 주님의 말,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었는데요. 자, 우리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낳은 아기가, 낳게 된 아기가 우리 아기 예수님이신데, 자, 이 마리아와 그 양아버지인 요셉이 살고 있었던 동네는 어디? 그래요. 나사렛이라는 동네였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되셨을까? 맞아요. 지난주에 우리 로마 총독의 명을 따라서 고향인 베들레헴에 호적을 하러 갔다가 그곳에서 이제 아기 예수를 낳게 되었는데, 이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은 아주 깨끗하고 귀하고 좋은 그런 숙소가 아닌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고향에 호적을 하러 왔기 때문에 방을 못 구해서 말구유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는데, 그날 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된 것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게 된 거예요. 근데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도 그냥 어떤 우연에 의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미리 선지자로부터 다 예언하신 그 말씀 속에 그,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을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는 양치는 목자들에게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소식을 알려주게 되었죠. 그래서 이 목자들도 그 소식을 전해 듣고 너무나 기뻐서 그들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그 베들레헴까지는 아주 먼 거리였지만 그곳을 마다 않고 몇 날 며칠을 걷고 걸어서 이제 베들레헴에 찾아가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어요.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이냐면요. 우리 동방 박사들이 살고 있는 동네에 어느 날 정말로 깜깜한 밤이었는데 유난히 밝고 빛나는 별을 보게 되었어요. 이 별을 본 동방 박사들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은 이제 아기 예수를 찾아가서 경배하기로 이제 다짐을 했는데, 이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를 찾아가기에 앞서 이제 준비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우리가 또 많이 들어본 동방 박사와 그 선물, 동방 박사의 새 선물이라는 이야기 우리 친구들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 동방 박사의 새 선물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는데, 그 황금은 우리가 지금도 너무나도 귀한 가치로 여겨지는 물질이 황금이잖아요. 금. 그래서 그 옛날 그 시절에도 이 황금은 정말로 귀하게 여겨지는 그런 물질이었어요. 바로 우리가 현금과도 같이 쓸 수 있는 물질이 황금이었죠. 그래서 황금을 준비하게 되었고, 또 두 번째로는 유향이라는 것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이 유향은 유향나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 유향나무의 껍질을 벗기면 거기에서 액체가 나오는데, 그 액체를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서 쓰는 것이 유향이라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불려지게 되는데, 그 유향은 상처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바로 연고제로 쓰이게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상처를 났을 때 쓰는 좋은 연고제가 많이 있지요. 뭐 마데카솔도 있고 후시딘도 있지만 그 시절에는 그런 연고가 없었죠. 약이 없었죠. 그래서 그 유향은 그런 연고제로 쓰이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어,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몰약을 가져갔다 그랬는데, 이 몰약도 마찬가지로 몰약나무라는 것에서 그 수액을 추출, 그 액체를 추출해서 말려서 만든 것이 몰약인데, 그것이 이제 우리가 상처, 이렇게 아픈 것, 너무나도 많은 그 고, 많은 아픔을 진정시켜주는 진통제의 역할을 한다고 그래서 그것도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그런 물질이었어요. 그래서 그 옛날 그 시절에는 그 유향과 몰약은 우리 일반 서민들이 사기가 힘들 만큼 아주 비싸게 사야만 하는 그런 물질이 유향과 몰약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이 준비한 이 세 가지 선물은 아주 귀하고 값비싼 그런 선물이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선물을 준비한 동방박사들은 이제 그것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곳을 찾아가기로 하고 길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베들레헴을 한 번에 찾아간 것이 아니라 이제 왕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으면서 다니는 그 소문이 이제 헤롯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된 거예요. 궁전에까지. 그래서 이 당시의 왕이었던 헤롯 왕은 왕이 태어났다는 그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랐고 또 한편으로는 화가 났어요. 뭐라고? 왕이 태어났다고? 아니, 왕인 내가 여기 있는데 무슨 왕이 또 태어났다는 말인가? 하지만 그런 속마음을 감추고 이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들여서 물어봤어요. 야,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도대체 그 왕이 누구냐? 어디에서 태어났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아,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는 그 선지자들의 예언이 있습니다. 이렇게 왕에게 보고를 하게 되죠. 왕은 그래서 이제 동방박사들을 궁으로 부르게 됩니다. 왕궁으로 불러서 이제 그 동방박사들에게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이 유대 베들레헴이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고, 그 왕은 동방박사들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너희들도, 너희들이 찾는 그 아기 예수가 태어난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를 찾게 되거든 그 아기 예수에게 경배를 하고 나에게도 그것을 알려주어라. 나도 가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게 돼요. 어쨌든 이 이야기를 들은 동, 동방박사들은 이제 궁에서 나와서 다시 밝고 빛난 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서 다시 길을 떠나게 되었어요. 이제 예루살렘에서 다시 유대 베들레헴으로 아기 예수를 찾아서 떠나게 되어, 됩니다. 자, 드디어 이제 별을 따라서 길을 걷고 걷다 보니 어느 순간에 별이 딱 멈추는 거예요. 아, 동방박사들은 알게 되었죠. 아, 이곳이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있는 곳이구나 하고 봤더니 거기, 그곳은 바로 어디? 그래요. 바로 마구간 앞이었어요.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바로 마구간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날 생각을 하니 너무 기뻤어요. 드디어 마구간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그 아기 예수를 보고 엎드려 경배하고 절을 하면서 자기들이 준비해온 세 가지 예물 뭐였다 그랬죠? 그래요. 황금, 유향, 몰약을 전해드리면서 거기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며 그들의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너무나 감격에 찬 예수님과의 만남을 갖게 되었어요. 자, 우리들도 이 동방박사들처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쁨과 소망으로 우리 성탄절 예수님이 태어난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초대교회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방 박사들은 반짝이는 별을 보면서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너무나 기뻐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면서 그들은 너무나도 귀한 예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가 엎드려 경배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성탄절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가장 귀한 것으로 늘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찬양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한 주간도 또 건강하세요.